내 방 냉장고보다 안 좋아. 김승현 딸, 부 옥탑방의 충격. 김승현의 어머니와 딸 수빈 양이 김승현의 옥탑방 생활에 큰 충격을 받았다. 이십팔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 살림남에선 김승현 가족의 일상이 공개됐다. 조부모와 함께 김승현의 자취방을 방문한 수빈 양이 큰 충격을 받았다. 다소 어지러진 옥탑방 상황에 수빈 양은 집이 왜 이러나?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 처음엔 좁다라는 것이었다라고 털어놨다. 그녀는 또 좁은 부엌을 방문하곤 안쓰럽다. 내 방 냉장고보다 좋지 않다라며 안타까워했다. 이에 김승현은 여기서 최대한 살다가 돈 모아서 큰 집으로 이사 갈 것이라며 포부를 밝혔으나 김승현의 어머니는 끝내 눈물을 보였다. 이혜미 기자 지피에이아이 레포트 KpKr 사진 케이비에스 투.